사흘이 지나 나흘째인 오늘, 사흘이 지나 나흘째, 사흘이 지나 사흘이 지나 나흘째. 여러분, 저 너무 떨려요. <laughs> 응원해주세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저녁, 목요일 저녁 7시 저와 함께 해보자고요. 여러분 화이팅. 열심히 할 거예요. 나 열심히 할 거야. 아! 떨려. 일상 이야기 오자 토크, 다섯 글자로 말해주세요. 거칠게 때로는 부드럽게 여러분의 고민 마도사가 풀어드립니다. Wild mild 고삐 풀린 야생 마도사. 신승태의 노래죠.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데, 서당계 3년 풍어를 읊는 눈치도 있건만. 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2부에서 후원해주신 분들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대롱이님, 우주캔맘님, 조이숙님, 김효수님, 또 연화수님, 아몰랑님, 임난영님, 김깅찌님, 민들레님 후원 감사합니다. 끝곡으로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 장민호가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좋은 저녁 되세요. 안녕. 내일도 찬란하게 피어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여러분. 너무 떨려. 세상에 여러분들, 오늘 라디오 저 첫방이라고 이렇게 꽃바구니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색깔 맞췄잖아요, 저도 티. 그죠? 우리 너무 마음이 통해. 이심전심. 태사랑 화이팅! 사랑해요.